네, 안녕하세요. 촛불입니다. 오늘은 갈라디아서 2장 10절부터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10절입니다. Ils nous ont seulement recommandé de nous souvenir des pauvres, ce que j'ai eu bien soin de faire. 그들이 우리에게 avoir pp, 그래서 passé composé, 이제 과거 시제를 나타내죠. 복합과거. Seulement 이제 부사, 단지, 그러죠. 그래서 그들이 우리에게 부탁했습니다. 단지 부탁했습니다. De 이하를 de 우리가 우리에게 souvenir 기억하기를 des pauvres. 이거는 이제 관사 플러스 이제 형용사, 그래서 이제 사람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가난한 사람들을 기억하기를 부탁했습니다. Ce que j'ai eu bien soin de faire. 여기서 avoir 동사 또 avoir 동사 pp 형태죠. 그래서 이것도 이제 passé composé 복합 과거 시제를 나타내, 과거 시제를 나타내고요. 그래서 avoir 동사 플러스 또 soin de 부정법, 그러니까 동사 원형을 쓰면 de 이하하기를 배려하다 이런 말입니다. 이 bien은 이제 부사고요. 그래서 내가 그것을 이건 faire는 만들다 또는 뭐뭐 하다입니다. 그래서 하기를 배려했었습니다. 잘 하기를 배려했었습니다. 이런 말이죠. 그러니까 과거에 그것을 잘 하고 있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네, 11절입니다. Mais lorsque Pierre est venu à Antioche, je me suis ouvertement opposé à lui parce qu'il était condamnable. 그러나 lorsque 뭐뭐 할 때, Pierre 베드로가 est venu 도착했을 때, à Antioche 안디옥에 왔을 때, 도착했을 때 말이죠. Je me suis ouvertement opposé. 여기서 opposé는 이제 뭐 반대하다 이런 말이거든요. 이 ouvertement은 이제 부사로서 뭐 마음을 숨김없이, 뭐 마음을 열어서 뭐 ouvert 열다니까 숨김없이 이 이제 그 대명동사를 쓸 때 opposer 플러스 대명동사를 쓸 때는 이 조동사로 이제 être 동사를 쓰죠. 그래서 je me suis opposé à lui 그러면 à lui 그에게 반대했었습니다. 이런 말이죠. 그러니까 좀 더 이렇게 문법적으로 설명해 보면 이 opposer라는 동사가 이제 그 타동사죠. 그래서 어떤 목적 보어를 갖습니다. 근데 그 목적 보어가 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Opposer, 반대하게 하다입니다. 무엇을? 나를. 내가 나를 반대하게 하다. 뭐 이런 의미죠. 그러니까 내가 반대하다입니다. À lui, 그를 반대했었습니다. 이런 말이죠. Ouvertement. 솔직하게. Parce que, 왜냐하면 qu'il était condamnable. 베드로죠. 베드로가 condamnable, 어떤 비난받을 만한 또는 처벌받을 만하다 이런 말이죠. 여기서 이제 condamnable은 이제 형용사인데 être 동사 플러스 형용사는 또 속살의 의미가 있습니다. 속사라는 게 뭐냐면 이 주어가 이 형용사가 어떤 성질의 동질의 성질을 갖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그가 이제 비난받을 만한 거죠. 예, 그래서 être 동사 플러스 형용사는 이게 속사로 주어의 어떤 성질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네, 12절입니다. En effet, avant la venue de quelques personnes de l'entourage de Jacques, il mangeait avec les non-juifs, mais après leur arrivée, il s'est esquivé et s'est tenu à l'écart par crainte des circoncis. En effet, 왜냐하면 avant la venue, 그 도착 전에, de quelques personnes, 어떤 사람들이 도착 전에, 어떤 사람들이냐면 de l'entourage de Jacques, 야고보의 주변으로부터의 그런 사람들이 오기 전에 이런 말이죠. Il mangeait avec les non-juifs. Il은 이제 베드로를 얘기하겠죠. 베드로가 mangeait, 이거는 이제 반과거죠. 과거에 어떤 진행되는 그 시간이 있음을 나타내죠. 그래서 어떤 비유대인들과 함께 먹고 있었습니다. 이런 말이죠. Mais après leur arrivée, 그들이 도착한 후에, 그렇지만 그들이 도착한 후에, 그들은 이제 야고보의 주변에 있는 유대인들을 얘기하겠죠. Il s'est esquivé, 그가 몰래 도망갔습니다. 여기서도 대명동사를 썼기 때문에 그 조동사로 être 동사를 썼습니다. 그래서 과거, 이것도 이제 passé composé, 과거 시제를 나타내죠. 그래서 몰래 도망갔습니다. 그리고 se tenir à l'écart. 여기서 à l'écart 그러면은 멀리 떨어져서 이런 말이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이제 대명동사를 써서 조동사가 être 동사를 조동사를 쓴 거죠. 그래서 그가 그를 tenir, 붙잡는 거죠. 스스로를 붙잡는 거죠. 뭐 하기 위해서? À l'écart, 멀리 떨어지게. 그래서 멀리 떨어져 있었습니다. 이런 말입니다. Par crainte des circoncis. 여기서 des circoncis는 이제 이게 이제 할례를 받은 거죠. 할례를 받은 사람들을 얘기하겠죠. 그러니까 유대인들입니다. 그래서 par crainte des circoncis 그러면 유대인들이 두려워서 이런 말입니다.
네, 13절입니다. Les autres Juifs ont pratiqué avec lui ce double jeu, de telle sorte que même Barnabas a été entraîné dans leur hypocrisie. Les autres Juifs, 또 다른 유대인들은 ont pratiqué. pratiquer는 뭐 실천하다, 뭐 적용하다, 뭐 이런 말이군요. 그래서 PP, avoir PP 형태로 해서 passé composé, 과거에 그렇게 적용했습니다. avec lui. Lui는 이제 베드로를 얘기했죠. 베드로와 같이. Ce double jeu. 이 double jeu는 이게 뭐 jeu가 이제 놀이, 뭐 유희 이런 건데, double이라는 거는 뭐 두 배 뭐 이것도 되지만 또는 이중 이런 것도 됩니다. 그래서 보통 이게 이제 double jeu 그러면 남을 속이는 것을 얘기합니다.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남을 속이는 이제 그런 행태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그 유대인들이 꼭 베드로처럼 베드로가 비유대인들과 같이 먹고 이렇게 생활하면서 유대인들이 왔을 때는 꼭 그렇지 않은 것처럼 속이는 이제 그런 것을 얘기하죠. 그래서 다른 유대인들도 이제 그렇게 행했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De telle sorte que, 그래서 이런 말입니다. De telle sorte que, 그래서 même 심지어 바나바스 바나바조차 바나바도 a été entraîné. 그 entraîné는 이끌려가다 이런 말이죠. 그래서 être pp에서 이거는 이제 수동태입니다. 그래서 이 être 동사의 조동사는 또 avoir 동사니까 그래서 이거는 이제 passé composé 수동태의 형태입니다. 그래서 바나바도 유인되어졌습니다. 어디로? Dans leur hypocrisie. 그런 그 위선, 그들의 위선 안으로 유인되어졌습니다. 이끌려졌었습니다. 이런 말이죠. 네, 14절입니다. Quand j'ai vu qu'il ne marchait pas droit, puisqu'il ne respectait pas la vérité de l'Évangile, j'ai dit à Pierre devant tous, si toi, qui es juif, tu vis à la manière des non-juifs et non à la manière des juifs, pourquoi veux-tu forcer les non-juifs à se comporter comme des juifs? Quand 뭐뭐 할 때, j'ai vu 내가 볼 때, 그 얘를, 이건 접속사죠. 접속사들은. 그래서 그들이 ne marche pas droit, 올바로 걷지 않는 것을 내가 볼 때, 옳은 길로 걷지 않는 것을 내가 볼 때, Puisqu'ils, 이것도 왜냐하면 이런 말이죠. 그러니까 parce que하고 이제 puisque라는 이제 두 개를 사용하는데 보통 이제 puisqu'il은 어떤 원인이 없이 그냥 결론을 얘기할 때 문장 앞에서 쓰입니다. Parce que는 보통 앞에 어떤 원인이 있고 왜냐하면 이렇게 답변할 때 쓰고요. Puisqu'il은 그냥 뭐 그런 원인 없이 답변을 그냥 바로 문장 앞으로 나갈 때 puisqu'il이라는 말을 씁니다. 그래서 puisqu'ils ne respectaient pas la vérité de l'évangile. 그들이 복음의 진리를 존중하지 않았기 때문에, 않았기 때문에 이런 말이죠. J'ai dit à Pierre, 내가 피에르에게, 베드로에게 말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과거죠. Passé composé. Devant tous, 모든 사람들 앞에. 이 tous는 이제 s를 발음할 때가 있고 발음하지 않을 때가 있는데 보통 이 s를 발음하지 않을 때는 뒤에 명사가 나올 때 발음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tous les Juifs에서 정관사, 관사 플러스 명사 나올 때는 s를 발음하지 않고 그 외에는 보통 다 발음을 합니다. 그래서 tous 이렇게. Si toi, 여기서는 이제 si는 이제 강조를 얘기죠. 너는 qui est juif, 여기서 qui는 이제 toi를 얘기하죠. 그래서 tu es juif 이렇게 하겠죠. 너는 유대인이다. Tu vis, 너는 산다. À la manière des non-juifs. 비유대인의 그런 방식대로 네가 산다. 그죠? 그리고 non à la manière des juifs. 유대인의 어떤 방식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비유대인의 그런 형태로 방법으로 네가 산다 이런 말이죠. Pourquoi, 왜, veux-tu, 너는 원하느냐, forcer, 강요하기를 원하느냐, les non-juifs, 비유대인에게, à, 뭐뭐하기를, se comporter comme des juifs, 마치 유대인과 같이 그렇게 그런 행동하고 살기를 그렇게 왜 강요하느냐 이런 말이죠. 네, 오늘은 14절까지 함께 보았습니다. 네, 다음에 15절부터 다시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